으악! 저게 도대체 뭐야?
나도 모르겠어. 그린, 내 손을 잡아. 조금 더 빨리, 그린, 빨리 내 손 잡아.
나도 노력하고 있어, 옐로우. 해보고 있다고.
잘했어, 그린. 이제 올라가자. 안 돼! 그린!
으악! 뭐야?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야? 나 기분이 너무 이상해. 나 악어로 변해버렸어. 로봇 alligator야. 그리고 이제 음악도 만들 수 있어. 와우, 이건 좀 멋지다.
그린, 너 괜찮은 거야? 그래, 너 엄청나게 멋져 보여. 근데 괜찮은 거 맞지?
아니, 그게
어? 세상에!
원래 레인보우 프렌즈의 그린의 모습은 이제 없어. 내 새로운 피자의 시대가 열릴 거야.
이런 맙소사! 우리를 쫓던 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린을 이상하게 변화시킨 게 분명해. 빨리 다른 친구들한테 말해줘야겠어. 퍼플? 퍼플 여기에 있니?
무슨 일이야, 옐로우? 너 귀신이라도 본 표정이야.
그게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그린한테 엄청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 그리고 장담하는데 우리도 둘 다 위험에 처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래, 네 말이 정확하게 맞아. 그린, 너 맞아? 아니, 날 이제 몽고베리 게이터라고 불러줘. 그리고 곧 너희들도 새로운 이름이 생길 거야.
도망가! 이제 내가 무슨 말 하려고 한지 알겠어? 그린이 완전 이상해진 것 같아.
허허, 이런 세상에! 그린은 새로운 이름이 생긴 거에 만족하는 걸까? 난 새로운 이름 갖기 싫은데 나랑 딱 잘 어울린다고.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야.
더 빨리, 퍼플! 널 향해 뛰어오고 있어. 빨리 도망가!
이런 맙소사! 더 이상 도망갈 길이 없어. 이제 모든 게 끝인 것 같네. 제발 고통만 없었으면.
으아! 이게 도대체 뭐야? 나 완전 디지털화된 기분이야. 우와, 심지어 순간이동도 할 수 있어. 내가 일종의 cybernetic 존재가 된 것 같아. 넌 그냥 단순한 cybernetic 존재가 아니야. 너는 entity야. 프레디 파즈베어 피자 가게에서 사용하는 전문 보안 시스템이라고. 그게 너의 새로운 역할이야. 그렇군. 이거 적응하기 꽤 쉽겠는걸?
이런, 내가 너무 늦었어. 미안해, 퍼플. 내가 널 구하지 못했어. 흠, 저 위에서 뭔가 무거운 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안 좋아. 사이안? 옐로우! 세상에, 사이안 정말 다행이야. 내가 저 녀석들보다 널 먼저 찾아서 정말 다행이야. 저 녀석들? 그게 누군데? 옐로우! 저기 위에서 오늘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그린이랑 퍼플이 문제야. 쟤들이 이상하게 변해버렸어. 지금은 없어진 피자 가게에서 나온 로봇으로 변해버렸다고. 피자 가게라고?
걱정하지 마, 친구들. 우리와 같은 존재가 되면 다 이해하게 될 거야.
어? 퍼플? 아니, 여긴 어떻게 들어온 거야? 도대체 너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프레디 파즈베어라고 너도 곧 알게 될 거야.
프레디 파즈베어?
레인보우 프렌즈는 없애고 프레디 파즈베어는 영원하라!
도망가! 옐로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리고 도대체 프레디 파즈베어가 누구야? 내가 어떻게 알아? 일단은 이 광산수레를 밀도록 좀 도와줘!
되고 있어? 변신하고 있는 건가? 오, 그럼 아주 잘 변신하고 있어. 모든 게 우리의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다고.
우와, 이것 좀 봐봐. 내가 이렇게 멋진 로봇 늑대 소녀인 거야? 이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프레디 파즈베어 가족이 된 것을 환영해, 사이안. 아자, 이제 록센울프라고 불러야 하나?
맙소사! 처음엔 그린, 그리고 퍼플, 이젠 사이안까지. 점점 레인보우 프렌즈 친구들이 사라지고 있어. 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옐로우? 거기 혹시 너야? 옐로우! 옐로우! 빨리 들어와! 레드?
레드, 나야, 옐로우. 나 여기 있어. 너 어디에 있는 거야?
이런, 다행이다. 나는 나만 남은 줄 알았어. 저 괴상한 로봇 괴물들이 날 이 거대한 바위 뒤에 가두었어. 날 여기서 꺼내줄 수 있겠어?
응, 아마도 돌을 굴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뒤로 살짝 물러나 있어. 내가 굴려줄게. 알겠어. 하지만 서둘러야 해. 여기 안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괴물들이 돌아오는데 얼마나 걸릴지 알 수가 없다고. 됐어. 조금만 더. 됐다. 내가 해냈어. 레드, 여기에 있니? 레드? 레드!
<laughs>
이런 세상에, 저건 레드가 아닌 것 같은데?
레드, 레드, 여기에 있는 거니? <laughs> 멍청한 새 같은 애라고. 너의 오랜 친구 레드가 널 구해줄 줄 알았던 거야? 내가 저 바위 뒤에서 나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겠지?
난 정말 이해가 되질 않아. 너 누구야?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오, 사실 아주 아주 간단해. 나는 다른 게임 세계에서 온 캐릭터야. 네가 살고 있는 곳과 크게 다르지 않은 곳이지. 프레디 파즈베어의 메가 피자 플렉스라는 곳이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프레디 파즈베어의 공연은 이 도시에서 가장 인기 있는 티켓이었어. 피자와 라이브 음악을 즐기기 위해 전 세계에서 영화인들이 몰려들었지. 하지만 난 그 어떤 것에도 참여하지 못했어. 아니, 내 존재는 아주 많이 달랐지. 아주 어두웠어. 나는 피자플렉스에서 수천 미터 떨어진 깊숙한 곳에서 사는 사라진 애니매트로닉이지. 하루하루를 쓰레기 더미를 파헤치면서 보냈어. 그 잘나가는 친구들을 따라서 똑같이 연습도 해보았지. 얘들아, 어서와. 우리 피자 좀 먹어보겠니? 천천히 딱 맞는 타이밍만을 기다리면서 복수할 기회를 기다렸어. 그러던 어느 날 난 실제로 해냈지. 아주 끔찍한 재난이 벌어진 거야. 프레디 파즈베어 피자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되었지. 드디어 내 목표를 달성한 거야. 프레디 파즈베어의 피자 플레이스가 없어져 버렸어. 그리고 그 깊고 어두운 지하실에서 해방되었지. 그렇지만 나의 사정은 크게 바뀌지 않았어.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 아주 기적 같은 소리를 듣게 되었지. 그곳은 오드월드, 바로 아이들의 천국이었어. 가족들을 위한 볼거리가 가득한 곳이었지. 마치 프레디 파즈베어처럼 말이야. 하지만 이곳은 아직 누구의 침략도 없었고 오염되지도 않은 상태였던 거야. 여긴 아주 새롭고 멋진 곳이었어.
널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 끔찍한 괴물 녀석아. 결국 누군가가 우릴 찾아내서 널 막을 거라고.
나야 언제나 새로운 희생자라면 환영이지. 이제 너의 소중한 레인보우 프렌즈 놀이시설과 작별 인사나 하지 그래? 새롭게 변할 괴물아. 그리고 어린이들의 즐거움을 위해 엄청나게 즐거운 이벤트를 준비하는 거지. 바로 프레디 파즈베어 피자 가게.
그렇게는 안 되지. 레드?
이런 이런, 프레디 파즈베어의 또 다른 일원으로 변신할 수 있는 레인보우 프렌즈라니 아주 완벽해.
이봐, 네가 여기 처음 온 거 다 알아. 그러니 불쌍히 여겨줄게. 하지만 여기 레인보우 프렌즈 놀이시설의 운영 방식에 대해 알아야 할 게 있어.
오, 그래? 그게 뭔데?
오직 나만 레인보우 프렌즈를 바꿀 수 있다는 거지.
그냥 서있지만 말고 빨리 저 녀석을 잡아!
동굴이 무너지고 있어. 레드, 내 손을 잡아. 레드, 너 괜찮아? 나는 괜찮은데 저 안에 로봇 친구들에 대해서도 똑같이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무슨 일이야? 진짜 진짜 이상한 꿈을 꿨어. 얘들아, 내가 이 기타 어디서 구했는지 아는 사람? 이게 뭐하는 짓이야, 레드! 날 보내줘! 이 기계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전혀 안전해 보이지 않는데?
좋아, 잘 되고 있어.
이게 뭐지? 꼭 게임 상황 같은데? 뭔가 달라! 이거 진짜야? 어떻게 한 거야?
내 말을 들어봐, 오렌지. 나는 가상현실을 경험할 수 있는 헤드셋을 만들었어. 비디오 게임 같지만 너가 게임 속에 직접 들어가는 거야. 내가 설명해봤자 너는 나의 천재적인 기술력을 절대 이해할 수 없겠지만 말이야.
잠시만, 레드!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
거짓말하지 마. 살짝 볼까? 선 하나가 빠진 걸 거야.
레드, 어디로 사라진 거야?
아하하하하하, 이제 깨어난 거야? 환영해, 오렌지.
뭐야, 레드, 너 지금 뭐야? 잠시 전까지만 해도 넌... 잠깐만, 근데 여기는 도대체 어디야?
오렌지, 새로운 가상 세상에 온 것을 환영해.
세상에, 나 지금 게임 속에 갇힌 거야?
놀라지 않아도 돼, 오렌지. 이게 너의 첫 번째 레벨이야.
이게 뭐야? 시간이 없어. 빨리 여기서 나가야 해.
아하하하하하. 모든 보스를 이기지 못하면 탈출할 수 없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군.
으아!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이야? 빨리 다른 친구들을 찾아야겠어. 블루, 너 맞아? 너도 여기 갇힌 거야? 하하하하, 널 만나서 너무나 기뻐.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어? 거기 가만히 있어. 여기서 나갈 방법을 찾아볼게.
오, 오렌지!
이런, 망했다. 큰일 났어. 오, 나는 이 단계를 절대 뛰어넘지 못할 거야.
라운드 원.
이봐, 게임일 뿐이니까 빨리 덤벼봐! 즐겨보자!
그래, 블루 말이 맞아. 어떻게든 반대편으로 넘어가야 해. 아, 큰일 날 뻔했다. 저 뾰족뾰족한 것에 떨어지면 게임 끝이야. 나도 이제 용기 내서 맞서 싸워야 해. 아, 그래. 저 두꺼운 껍데기를 깨무는 것은 방법이 될 수 없겠군. 조심해야겠어. 목숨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말이야.
오렌지! 도망갈 곳은 없다!
블루, 정신 차려. 이건 너답지 않아. 이 게임이 너를 이상하게 바꾸게 두지 마. 어? 뭐야, 보스? 이거 보스랑 싸우는 거였어? 잠시만, 나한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제발 생각대로 되라. 와우, 내가 해냈어. 음, 이런, 블루가 괜찮아?
할 텐데. 잉? 이건 또 뭐야?
레벨업 되었습니다.
레벨업? 이게 무슨 말이야? 와우, 이 레이저 총이 도움이 되겠는데? 이제는 누구와도 싸울 필요가 없어야 하는데.
이런 이런 이런, 이게 누구야? 오렌지, 기대 이상인걸?
레드, 내 친구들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안타깝지만 살고 싶다면 너희 친구들을 모두 물리쳐야 해.
이 나쁜 녀석, 가만두지 않을 거야.
오렌지, 넌 날 절대 이길 수 없어.
분명히 이쪽으로 들어가는 걸 봤는데.
라운드 투.
퍼플, 너 괜찮아? 이런, 너 안 괜찮구나? 넌 이제 내 거야. 와우. 으아! 왜 이래? 날 놔줘! 그렇게는 안 되지. 절대 놔주지 않을 거야. 으아! 오, 다행이다. Game over 상황이 아닌 이상 이 가상세상에서는 다치지 않는구나. 야, 거기서 내려와. 이건 불공평한 싸움이잖아. 어? 아, 뜨거워. 불공격이라니. 그렇다면 불에 딱 맞는 것이 있지. 이봐, 물맛 좀 봐라. 넌 내 상대가 안 된다고 했지? 그냥 포기해. 그러면 내가 봐줄 수도 있어. 어휴, 이번엔 진짜 죽을 뻔했네. 미안해, 퍼플. 하지만 나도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야.
레벨 up!
제발 날개 아이템 나와라. 하, 불이라니 할 수 없지. 레드, 또 너야?
오렌지, 두 명을 이겼으니 이제 하나 남았어. 이번엔 정말 어려울 거야.
흥, 아니거든.
너무 방심하지 마, 오렌지. 이건 시작일 뿐이니까 긴장하라고.
흠, 마지막 보스는 왠지 그린일 것 같은데? 다른 두 보스처럼 거대하고 끔찍한 괴물이 되기 전에 내가 만나서 말로 풀어봐야겠어. 그린, 우리끼리 그렇게까지 공격적일 필요 없잖아.
라운드 쓰리.
우에, oh my god, 그린, 너 진짜 징그럽게 생겼어. 그래? 진짜야? 내 자신을 볼 수 없어서 다행이야. 난 너보다 훨씬 빠르다고. 그냥 포기하는 게 어때? 그렇지. 근데 나는 너보다 훨씬 강해. 으아, 빨리 숨어야 해. 보스 그린, 앞이 안 보이는 건가? 날 못 본 것 같기도 하고. 이봐 친구, 나 다 들리거든. 정신 차려 오렌지, 잘 생각해봐. 모든 보스는 다 어딘가에 약점이 있어. 분명히 있다고. 그래, 저거야. 저 무시무시한 눈이 약점일 거야. 그래 친구, 최선을 다해보라고. 안 돼, 내 눈, 내 눈.
Level up.
세 번의 단계에서 나온 보스 세 명을 다 물리쳤어. 나는 최선을 다했다고. 이제 끝이지? 그치? 다 끝난 거 맞지? 레드, 여기 있었군.
오렌지, 타이밍 한번 잘 맞춰서 왔군. 세 명의 보스를 다 물리치다니.
이제 내가 살던 세상으로 날 돌려보내줘. 나한테 약속했잖아.
오, 이런, 내가 말 안 해줬나? 아직 마지막 보스가 남아있어. 바로 나야.
보너스 라운드.
어때? 마음에 들어? 엄청나지? 내가 직접 만든 거야. 이런 이런 이런, 실력이 아주 많이 늘었는데?
이봐, 공정하게 싸우려는 것뿐이야.
아무리 노력해도 날 이길 만큼 강해지지 못할 거야. 네가 감히 나의 위대한 로봇을 그런 불 따위로 망가뜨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오, 오렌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멍청하구나.
하, 게임이 안 되네.
이제 안 거야? 이거 한번 봐볼래? 이게 바로 너야.
저게 나라고? 진짜 내 세상에 있는 나?
너도 알다시피 너의 생각과 움직이는 몸은 가상세계로 들어왔어. 현실 세계에 있는 몸은 절대 찾을 수 없는 곳에 두었지. 이제 너는 절대 여기서 나갈 수 없어. 절대 이 가상세상에서 빠져나갈 수 없을 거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너는 절대, 절대로 나를 이길 수 없다는 거야. 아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으악, 뭐야! 오렌지 그만 쏴! 지금 당장 그만두지 못해? 내 로봇이 통제가 안 되고 있어. 이런 망했군.
케케케케, 너 정말 엄청난 걸 만들었구나.
굴러 굴러 굴러! 난 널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이겼었다고.
잠깐만, 저거 뭐야?
기다려, 안 돼! 안 된다고!
헉, 저거 바로 나잖아. 좋아, 이제 자유를 되찾아볼까?
퍼펙트 스코어! 승리를 축하합니다.
어휴, 진짜 믿기 힘든 경험이었어. 가상세계에서 경험한 엄청난 파워들이 그리울 테지만 그래도 다시 돌아와서 정말 다행이야.
오늘은 여기까지야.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좋아요를 눌러줘. 다음 영상에서 만나지. 안녕!